김문수 후보께 여쭙겠습니다. 전황일 씨의 면접에 참석하신 것이 확인됩니다. 그런데 결국은 전황일 씨가 장동혁 후보를 지지한다고 다시 발언했습니다. 이를 알고 계시죠? 네, 알고 계십니다. 네, 그렇다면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전황일 씨의 선택이 개인의 자유로운 결정에 해당하는가요? 네, 결국 면접에서 떨어진 것으로 보입니다. 이건 면접이 아니라 인터뷰였다고 들었습니다. 그게 몇 년 만의 일이고 5분 앞에서 나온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앞서 아까도 말씀드린 바와 같이 윤석열 전 대통령은 계엄물은 누가 죽거나 다치지 않았고 6시간 만에 해제되었으며 결국 아무 일도 벌어지지 않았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동의하십니까? 두 가지 부분에서는 더불어민주당이 북한의 3조 원 이상을 도움으로 주어 핵무기를 만들었다는 주장도 제기되었는데 그 뒤에 국민의 이미지는 가장 중요한 이슈로 남아 있습니다. 계엄물에 대해서는 한 사람도 살상된다는 일은 없었고 핵무기가 20만 명, 30만 명 이상의 한꺼번에 살상될 수 있지 않느냐는 지적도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가 DB교회에서 나온 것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그런 건 말씀한 게 아니죠. 법조에 있는 법조가 아닙니까? 그러나 지금 더불어민주당이 우리도 한번 해치자고 하지 않습니까? 회사는 하자고 하고 있는데 더불어민주당의 모든 문제 제기는 북한에 대한 지원과 함께 핵무기를 다량으로 만들어 놓았으면 우리도 또 해봐야 한다는 식으로 연결되곤 합니다. 그런데 비상계엄물로 다진 사람이 없다고 이야기는 했습니다만 제가 살펴보니까 입법조사처에서 분석한 바에 따르면 비상계엄물로 GDP가 6조 3천억 원이 사라졌습니다. 그리고 또 중기중앙회 조사로 자영업자 90%가 매출 감소를 겪었습니다. 그래서 자영업자들이 꽤 많았다 이런 지적이 있습니다. 그런데 아무 일도 없었습니까? 또 잠시 주목해 주시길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을 위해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제가 항상 여러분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수익을 낼 수 있다는 점입니다. 자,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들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는 뉴스만 보고 아무 생각 없이 넘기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그건 잘못된 접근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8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할 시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 관점으로 진지하게 접근하셔야 합니다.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메시지가 전달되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그렇다면 이런 바이오 이슈가 터졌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행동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어떤 것이 있고 어떤 종목이 유망한지, 자연스럽게 어디에 투자해야 자금이 몰릴지를 생각하게 됩니다. 실제로 지난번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는데요. 100% 무료로 진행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신 모든 분들께 바이오 관련주 중에서 가장 급등 확률이 높은 딱 하나의 종목을 드렸습니다. 8월 초 저는 우정바이오를 추천드렸고 어느 시점에서 매수하고 어떤 지점에서 매도해야 하는지까지도 정확히 안내해드렸습니다. 실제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 이미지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8월 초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며칠 지나지 않아 해당 종목은 상한가를 기록했습니다. 이 종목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실제 수익을 경험하셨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는 분들께 이번 이슈 속에서 앞으로 대장주가 될 가능성이 높은 급등 후보 종목 하나를 보내드릴 예정입니다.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서 어떤 종목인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언제든지 누구든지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로 문자 메시지를 보내주세요. 문자 보내주시면 무료로 급등 예상 종목 정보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대신 투자해드리는 것도 아닙니다. 그냥 부담 없이 구독이라는 문자 하나만 남겨주세요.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